안녕하세요. 뇌건강닥터 이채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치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치매의 첫 증상을 이제 기억력 장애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물론 제일 흔한 알츠하이머치매에서 기억력 장애, 그 중에서도 이제 최근 일에 대한 기억력 장애가 제일 흔하게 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성격 변화가 치매의 첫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두측두엽 치매라고 하고요. 기억력도 유지가 되고 계산 능력이나 어떤 시공간 능력 이런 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딱히 치매일 수 있다고는 잘 생각을 못 하세요. 근데 예를 들면요, 부적절하게 그런 야한 동영상을 공공장소에서 본다든지, 소변을 아무 데서나 본다든지, 도둑질을 한다든지, 해서는 안 되는 말이나 행동을 해가지고 모임에서 왕따가 된다든지, 이제 그런 패턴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초반에는 또 사회생활을 또 어느 정도, 그러니까 직업생활을 어느 정도 하세요. 그래서 진단이 늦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 덧붙이자면 언어 기능만 떨어지면서 치매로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판단력이나 기억력이나 성격도 다 평소랑 똑같은데 유별나게 말을 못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말씀을 막 시끄럽게 막 많이 하시는데 자세히 들어보면 아무 내용도 없고 콘텐츠도 없는 빈 깡통 같은 말을 계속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맨날 평생 하던 한국말인데 꼭 외국말 하는 것처럼 주저주저 하시면서 말을 잘 못 하시고, 막 단어도 자꾸 틀리게 말씀을 하시고, 막 문법도 틀리게 얘기하시고, 그러다가 보면 점점 말수도 줄어들고 요런 치매 유형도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그 브루스 윌리스 그 영화 배우가 아마 요런 형태의 치매로 진단이 되신 것 같아요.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봤던 환자 중에는 점잖게 이제 공직 생활을 오래 하셨고, 그때도 이제 현직에 계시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사무실에서 막 이상한 동영상을 보신다든지, 아니면 막 상황에 안 맞게 그렇게 사람들한테 막 돈을 빌리러 다니신다든지 그렇게 하시는 분이었고, 또 그거에 비해서 평소에 하시던 업무는 어느 정도 좀 유지를 하셔서 이게 뭔가 하고 가족분들이 좀 긴가민가 해가지고 오신 그런 경우였고요. 그분도 이제 전두측두엽 치매로 진단이 되셨던 환자분이셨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제 건축에서 이제 현장 일을 하시던 분이었는데, 그분은 판단력도 좋으시고 성격도 좋으시고 다 그냥 그대로세요. 하시던 일도 당연히 잘 하시고 기억력도 좋으시고, 그런데 이상하게 또 말을 못 하셔가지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시켜보면은 주저주저 하시면서 막 문법도 틀리고 단어도 틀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신문 읽어보시라고 하면은 초등학생 보다도 못하게 좀 잘 못 읽으시고 이제 그런 증상으로 오셔서 원발성 실어증으로 진단이 되신 그런 경우였습니다.
성격 변화도 치매의 첫 증상일 수 있으니까 병원에 가서 이제 진단을 받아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이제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치매 환자 한번 처음으로 병원 모시고 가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 봐서는 오히려 이제 치매 전 단계인 경도인지장애 환자분들은 병원에 참 열심히 오세요. 근데 정말 치료가 필요한 그런 치매 환자분들은 그렇게 안 오시려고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가족 중에 그래도 환자분을 좀 치매 진단을 좀 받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그래도 좀 좋은 방법이, 치매라는 말을 어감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치매라 그러면 절대 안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한번 뇌 검진을 해보자, 기억력 검사 한번 해보시자, 이렇게 조금 순화해서 얘기를 하시면 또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제 또 병원에 모시고 온다고 생전 이제 자주 못 보시는 뭐 이렇게 장남이 딱 오시고 그러면은 모시고 온 것까지는 참 좋은데 좀 환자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일이냐면 그래도 자주자주 이제 환자분을 어떤 상태인지 밀접하게 이렇게 보시는 보호자분이 꼭 오셔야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게 가족이 아니라 뭐 친하게 지내는 뭐 동네 아주머니라도 환자분을 좀 잘 평소에 아시는 분이 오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평소에 드시는 약을 좀 정확히 알고 오시면 좋습니다. 이제 치매 진단하고 싶어서 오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약을 보면 이미 어디서 치매 진단을 받으셔서 치매 약까지 드시고 있는 경우도 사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약이 또 중복되거나 어떤 그런 것도 있으니까 드시던 약을 좀 알고 오시면 좋습니다. 성격 변화가 치료가 될까요? 궁금하시죠? 사실 제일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이 환자분이 이제 어떤 성격이나 행동의 변화가 나타난다고 그게 다 치료가 필요한지를 먼저 생각을 의사 입장에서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률적으로 성격 변화를 치료할 수 있는 약은 사실 없거든요. 근데 어떤 그런 행동이나 성격의 변화가 환자 본인이나 보호자한테 크게 불편한 점이 아니라면 사실 치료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주로 이제 약을 드시게 되는 게 어떤 경우냐면 이제 공격성이 심한 경우예요. 그런 분들이 사실 보통 기관에 계시는데요. 또 다른 환자분들의 안전 문제 그런 것들도 다 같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좀 뭐 진정제라든지 소량의 뭐 항정신병 약 같은 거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울증이 심하신 분들, 불안증이 심하신 분들은 뭐 당연히 항우울제 그런 약을 드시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치매 환자의 경우는요, 똑같은 어떤 상황, 예를 들어서 막 폭력적이고 공격적이라고 할 때 딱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그런 행동이 나타나는지 그런 어떤 그 문맥, context가 좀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같은 행동을 하시더라도 아주 낯선 사람한테만 그런 행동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아주 익숙한 환경 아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신다든지 어떤 그런 패턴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그런 어떤 환자가 환자한테 주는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그 해결 방법도 다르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치매에서 관찰될 수 있는 성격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치매라 그러면은 보통은 기억력, 길 잃어버리는 시공간 능력 그런 정도를 많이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환자분이 성격 변화나 행동 변화가 나타났을 때 보호자분들이 상처받는 경우가 있어요. 환자분은 진짜 몰라서 치매 증상 때문에 그러는데 일부러 그러시는 걸로 이제 하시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보호자분이 그 치매의 행동 심리 증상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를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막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그런 치매 환자의 경우에는 그 신체적이나 아니면 이제 재정적인 어떤 피해가 갑자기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보호자분들이 좀 미리 준비를 좀 해주시는 게 그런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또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 이런 환자분들의 변화를 가족 구성원들이 좀 다 공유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또 안 겪어보면 이거는 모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환자분의 증상을 가족끼리 공유하면 더 좋은 케어를 하고 가족 간의 관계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 우리 치매 환자분들 그리고 또 가족분들 정말 지난한 싸움에서 너무 고생이 많으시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고요. 저도 이런 영상을 통해서나마 작게 도움이 좀 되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최선을 다해서 만들겠습니다.